지난 금요일 말씀 혹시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에스라 칠 장 이 앞부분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 그 사람을 통해서 이 이 차 포로, 포로 교환하는, 예, 포로 귀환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좀 봤습니다. 어, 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제사장 가문이라고 그랬었잖아요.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이 포로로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가문을 신실하게 보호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작정하신 때가 이르자 이 에스라, 이 율법과 <clears throat> 이 신앙 전통에 능통한 에스라를 사용하셔서 귀한 공동체의 개혁과 재건을 이루어 가신다 그 말입니다. 자, 또 이 에스라가 여러분 뭐 하나님의 말씀만 잘 알았느냐, 그게 아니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이 바사 왕국의 고위 공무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영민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가 말씀 그 칠 장 앞부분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이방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았다고 하는 것, 신임을 얻었던 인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서론격으로 얘기했다면 오늘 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십일 절 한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글이 나오냐면 십일 절 한번 봐보세요. 거기 보면 여호와의 계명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뭐라고 얘기해요? 조서의 초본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조서의 초본. 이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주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일을 이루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성전이 여러분 재건되다 중단이 됐다고 얘기했습니다. 다리오 시대 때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고레스 시대 시작했다가 고레스 때에 그게 멈춰졌고 그것을 다시 이루게 하신 게 다리오 때 시작이 됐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 년 만에 성전이 건축이 되고 나서 이 차로 어, 수십 년 있다 사람들을 귀환하게 하시는데 에스라를 들어쓰시는데 어떻게 하냐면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제국의 통치자였던 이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이 이방 왕을 통해서 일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가 오늘 조서의 초본이었는데 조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한번 보세요. 그 조서의 내용이 어떤 것이냐 보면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사 제국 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야, 너희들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사람 있느냐? 그러면 그런 마음이 있다면 황제가 허용할 테니까 그렇게 갈지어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거는요, 오래전에 고레스가 왕의 칙령을 반포할 때에 했던 내용과 같습니다. 그러면서 에스라를 보낸 왕의 목적, 에스라가 해야 될 일이 어디 나오냐면 십사 절 보세요. 십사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어요? 십사 절에 보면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뭐하래요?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라는요, 유다와 이 예루살렘 백성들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았던 겁니다. 그냥 에스라가 우리가 생각하기엔 제사장이었으니까 아, 목사의 일을 했나 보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하나님 말씀만 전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백성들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왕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에서는 그가 어떤 사안들을 조사하고 보고하고 파견된 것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하진 않아요. 다만 에스라의 권한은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고 행정과 사법의 영역에도 포함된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설계도를 다 짜놓으시고 하나하나 퍼즐 맞춰가듯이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에스라를 책임자로 보내시면서 여러분, 사람만 보내면 돼요? 어떻게 그들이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돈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왕은요, 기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지시를 내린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이 왕과 일곱 자문관들은 이스라엘 하나님께 은과 금을 바쳐요. 그 말씀에 나오는데 우리가 그거 보면 야, 하나님 기가 막히게 일하시는구나 생각을 해요. 그렇게 일하세요, 일하시는데 우리가 그럼 짐짓 오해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야, 이 왕이 이방 왕인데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었던 왕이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근데 그건 아니래요. 왜냐하면 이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이방 민족에게 관용을 베푼, 베푼 것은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의 어떤 그 문화가 그랬대요. 여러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복민들이라 해도 피지배 민족이라 해도 그들의 어떤 신들에게 관용했답니다.
그래서 역사적 기록에 의하면 이 페르시아 왕들은 그들이 통치했었던 페르시아 이전에 바벨론이라고 한 나라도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집트도 이 페르시아의 손아귀에 넘어갔단 말이에요. 인도. 이런 모든 나라들이 어떤 신전을 복구하는 일과 그 다음에 종교적 전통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이렇게 지불하면서 재정 지출을 했다고 말입니다. 그것, 그 나라들 가운데 여러분 그 정복민들 가운데 하나로 속한 게 누구예요? 유다와 예수, 예루살렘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아닥사스다는 모든 다양한 종교들이 조화롭게 가능하는 것이, 그러니까 왜 이런 관용 정책을 펼쳤느냐? 이 사람들 어떻게 억지로 짓 누른다고 집 밟는다고 여러분 나라가 어떻게 해요? 유유히 잘 이끌어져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여러분 그 소위 말하면 기본적인 정치 노선은 진보 쪽이잖아요. 그런데 왜 그분이 정치를 하면서 보수 쪽의 인사를 등용해서 자기 정치에 여러분 선용합니까? 이유가 뭐예요? 제가 예전에 사역했을 때 부산 출신의 김모 형제라고 있었어요. 저보다 한 열 살 많은 친구예요. 근데 제가 그 청년부에 가기 전에 그 청년부를 읽어놓은 아주 어떻게 보면 충직한 청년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떤 식으로 읽었냐면 이 청년들을 자기 집에 초대해서 밥상 공동체를 만들었어요. 밥을 해먹인 거예요. 뭐 음식을 사다 먹이고. 그러니 좋아하죠, 처음에는. 근데 여러분 교회 모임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리 여러분 우리가 우정이 깊고 예? 우애가 깊다 하더라도 은혜가 그 안에 담겨져 있지 않으면 사람의 모임은 언젠가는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임이 그냥 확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좀 모이는 듯 하다가 그러다가 이 청년부를 가늠할 수 없어서 그냥 청년부 사역자를 모시자. 그래서 제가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에 그 석관동의 성, 뭐야, 석관중앙교회 갔어요. 갔는데 이 친구가 자기 입장에서는 섭섭하죠. 왜? 자기가 다 읽어놨는데 전도사라고 하나가 와서 전도사 노릇을 하니까 얼마나 여러분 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협조를 안 하는 거예요. 협조를. 뭘 물어보면 대답도 안 하고. 근데 그 친구의 후배가 그 교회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 친구도 김씨성을 갖고 있는 친구였는데 보고 앉아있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이 친구가 한마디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형, 세상이 어떻게 흑과 백만 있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컴퓨터를 하는 친구였기 때문에 색을 만들 때 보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검은색하고 흰색만 가지고 여러분 색을 만들 수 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예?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고 그걸 섞으면요, 수십, 수백, 수만 가지 색이 나오거든요. 교회가 그런 거 아니겠어? 이 얘기를 해요. 예?
이재명 대통령이 제가 봤을 때 그걸 안 것 같아요. 알았기 때문에 보수 인사를 등용하고 자신의 정책을 실용주의 정책이라고 하면서 끌고 나가거든요. 근데 그건 이 사람이 똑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대로 올라가 보면요, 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도 그 원리를 알았던 거예요. 나라를 잘 통치하려면 어떻게 해요? 무조건 짓밟고, 어? 내 뜻에 반해? 알았어. 어? 내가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예? 이래서 숙청을 한다든가 이게 아니라 어차피 그 나라를 통치하는 여러분 그 자기 민족은 많지 않아요. 그러면 땅덩어리는 넘고 그럼 이 나라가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이 피지배 민족들이 갖고 있었던 종교라든지 문화들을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지금 나라를 통치하는 와중에 이 바사가 통치하고 있었던 나라의 신흥 왕국이 또 이제 들고 일어납니다. 그 나라가 여러분 무슨 나라냐면 그리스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복민들이 여러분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는 이들에게 더 관용했어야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치를 허용하고 종교 문화적으로 적극 그들의 종교를 장려해서 이 나라를 나라의 틀을 굳건히 세워나가려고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런 틈에, 그런 어떤 흐름 속에서 에스라와 이 유다 백성이 선택된 것이고 그 모든 일을 배후에서 지휘하시는 분은 누구셨어요? 하나님이셨다고 말입니다. 이걸 우리가 역사적으로 좀 보면서 그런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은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가서 너 이런 일을 하라라고 얘기했을 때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맡긴 금과 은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할 수 있도록 아예 그냥 조서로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도장 꽉 찍어가지고. 그리고 성전에서 필요한 물품이 더 필요할 경우 왕의 재정에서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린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 에스라를 신뢰하고 정말로 그를 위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을 조서에 다 써내려간 거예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 에스라가 수십 년 후에 다시 이 차 포로들을 데리고 왔었을 때 여러분 네가 무슨 권한으로 무슨 권위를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느냐라고 했을 때 왕의 여러분 조서 초본이 있잖아요. 그걸 딱 보여주면서 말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동향교회 참 제게는 애틋한 <laughs> 교회인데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인들이 좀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해가 바뀌면 섬겨야 될 분들이 있는데 우리 교회의 어떤 인력 인프라를 가지고는 그 인원을 꾸리고 다시 세워가는 것도 버거운 상황이에요.
그럼 재정은 넉넉한가? 사실 저처럼 노예 안에서 교회 재정을 가져다가 막 이렇게 자기 쓰고 싶은 대로 쓰지 않는 목회자는 많지 않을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얘기해서 뭐하지만 되도록이면 아끼려고 그래요. 되도록이면. 어찌됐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우리 교우들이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에 있어서 인색하지 않고 어떤 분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드려요. 근데 이 현시대 교인들이 어떠냐면 영악해져 가지고요. 예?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머리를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목회자인 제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이거 내년에도 갈 수 있겠어? 어떻게 사람을 꾸리지? 어떻게 헌금을 가지고 또 교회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한다고 말이에요. 그럴 때 이 말씀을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맡기실 때 그에 따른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이 말씀 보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어떻게 이방의 왕이라도 그 왕의 조서를 통해서 여러분 이뤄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사역을 하면서도 그렇고요. 이 땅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그렇고요. 우리 시선으로 볼 때는 우리한테 부족한 게 많아요. 우리 동양교 여러분 허술한 부분이 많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아주 불가능한 일들을 종종 접할 때가 많은데 그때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신앙해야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신앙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나 여러분이나 그렇게 주님이 사용하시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어요? 내가 안 해도 되겠지 이 생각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갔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세요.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자, 제가 단순히 에스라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직함을 갖고 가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예?
기본적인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가르치는 책임을 맡게 되는데, 아닥사스다 왕은요, 이 에스라에게 유대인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그 율법을 지키도록 하는 중요한 책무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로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공동체를 어떻게 해요? 다스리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할 책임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조서를 통해서 이 백성들에게 확인시킨 거예요. 자, 그러면 에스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이 차로 그 백성들과 에스라가 함께 갔었을 때 어떻게 보면 여러분 막막하지 않았겠어요? 돈은 어디서 나지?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 내가 가서 그들에게 가르친다 한들 내 가르침의 권위, 권위를 어디서 어디서 그 정당성을 찾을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 일을 누가 하셨어요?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필요한 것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준비시켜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보고 에스라가 찬양하는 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에요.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아닥사스다가 여러분 이 유대 민족에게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인도에도 그렇게 했고 바벨론에도 그렇게 했고 이집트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걸 에스라가 신앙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이십팔 절 또 어떻게 합니까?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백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은혜를 얻게 하셨죠. 필요한 물질과 또 인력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왕을 통해 준비시키셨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고백이 있습니까? 거기 읽어보세요. 내 하나님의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누구 위에 있대요? 내 위에 있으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뭘 얻었대요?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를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에스라는요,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하기까지 사건들을 자기가 다 회고하면서 이건 모든 것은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간섭하셨구나, 개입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인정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아닥사스다의 여러분 마음과 물질의 조달과 유다 포로들의 어떤 포로들이 한 마음으로 모이게 된 일을 통해서 아, 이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어떻게 눈으로 봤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 그분의 거룩한 섭리와 신실하심을 깨달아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일을 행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닥사스다와 에스라를 비롯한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그 일 뒤에서 계획하시고 지휘하시며 이루셨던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셨다는 걸 에스라는 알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정리를 좀 해볼 텐데 수천 년 전에 에스라를 통한 이 이 차 포로 귀환은 단순히 바사왕 이 아닥사스다의 통치술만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일찍이 예언하신 것을 이루시는 그 언약에 충실하신 하나님의 역사였고, 동시에 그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긍휼하신 하나님의 간섭에서 발언된 거라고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에게 그러하셨다면 우리에게도 이 원리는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세요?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 교우들이 일상을 살아가시고 이 교회를 꾸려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뤄가시는 일이라면 우리 눈에 보기에 부족한 물질도 사람도 주님이 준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그런 물질을 주시도록, 또 그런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동향교회가 한 해를 잘 마감하고 새롭게 세워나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